자, 지금부터 이제 복소수 뜻과 성질, 리뷰, 프린트, 유형별 내용 정리와 문제풀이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그 유형이 뭐냐? 복소수의 뜻과 분류에 대한 개념 설명인데요. 임의의 두 실수 A하고 B에 대해서 A 플러스 BI 꼴로 나타내어지는 수를 복소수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복소수를 분류해 놨다. 자, 옆에 있는 그 분류 없다 치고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어떤 복소수라는 녀석은 Z를 뜻하는데 항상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에 결합된 형태로 복소수를 표현한다. 이게 복소수의 정의였죠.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면 A를 뭐라고 한다라고 그랬어요? 복소수의 실수 부분이라고 읽어준다라고 그랬고요. 부호를 포함해서 이 B를 뭐라고 한다라고 그랬어요? 허수 부분이다라고 얘기한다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복소수 Z1이라는 애가 2-3i다라는 얘기는 결국 2 플러스 마이너스 3i로 바꿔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 부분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뭐라고 얘기하고요? 2라고 얘기하고요. 허수 부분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마이너스 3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A하고 B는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나타내는 저 문자들은 전부 실수여야만 합니다. 뭐라고요? 실수여야만 한다. 실수야. 그리고 덧셈으로 늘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쌤이 부호까지 포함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알겠죠? 예, 덧셈으로 연결시켜주는 저게 저 기본 정의식이다. 그럼 이제 복소수 Z가 뭔지를 알았는데 I라는 애가 새롭게 등장하잖아요. 이거를 우리 영상 본 사람들은 뭐라고 배웠어요? 허수 단위라고 봤을 거야. 그죠? 근데 이게 만들어진 원리가 뭐였냐면요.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본 거예요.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마이너스 1이 되는 수가 실수 중엔 머리 떠오르는 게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런데 우리가 x제곱이 4면은 뭐 예를 들어서 3이면 x는 뭐라고 알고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우리가 중학교 3학년이 되기 전까지는 이런 수도 있는지 없는지 몰랐는데 약속을 했던 거죠. 제곱해서 3이 되는 수를 그 원래 있던 수의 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하자 이렇게 약속을 했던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1학년이 되기 전까지는 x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수는 존재하는지를 생각해 본 적도 없었다고요. 그죠? 실수를 제곱하면 양의 실수가 된다는 건 알았는데, 그지? 근데 이런 애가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하고 약속을 한 거야. X는 원래 봐봐. 제곱해서 3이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쓰잖아요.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것도 제곱근의 성질을 그대로 적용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라고 적어줘야지 맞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이라고 적어주는 게 맞는데 중학교 3학년 때 근호 안에는 뭐가 들어갈 수 없다라고 배웠어요? 실수가 되기 위해서 음수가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배웠죠. 맞습니까?
음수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의 값 중에 특별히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1을 뜯어다가 이거를 지금부터 실제로 존재하지 않지만 가상의 수다라고 해서 imaginary number 해서 i라는 이니셜을 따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약속을 한 거예요. 앞으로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수 중에 양의 제곱근이었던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1을 i라고 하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허수 단위가 만들어진 거예요. 누가 만들었다라고 그랬어요? 영상 본 사람들? 수학자 오일러가 이렇게 약속을 했다라고 영상에다 선생님이 설명을 해줬습니다. 이 오일러는 많은 기본적인 수학의 기호들을 약속을 많이 시켜놓은 사람인데 함수를 보통 fx라고 쓰는데 그것도 오일러가 만든 거고요. 원주율 파이도 오일러가 그렇게 약속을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미적 2를 배우면 어떤 상수값 중에 자연상수라고 하는 녀석이 있어요. 자, 요것도 이 기호와 그 값이 약 2.71828 계속 나가는 무리수인데 이 무리수의 자연상수 2도 오일러가 이렇게 정의를 내려놨고요. 그래서 이런 허수 단위 i를 가지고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결합시킨 그 수의 체계를 뭐라고 배운다? 복소수라고 배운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복소수 z가 정의대로 a 플러스 bi 꼴을 가지고 있을 때 이제 분류를 해보는 거죠. B가 첫 번째 0이 b가 0이다. 그러면 얘는 z는 뭐만 남아요? a만 남으니까 얘를 뭐라고 볼 수 있어요? 실수라고 볼 수 있죠. 이번에는 b가 0이 아니다 인 상태에서 두 가지로 쪼갰는데 a가 0이면 z는 bi만 살아남으니까 이런 꼴을 우리는 순허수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허수만 존재하는 복소수를 순허수라고 해요. 근데 a도 0이 아니면 z는 그대로 a 플러스 bi가 다 살아남죠? 그거는 순허수랑 비교해서 일반적인 허수의 꼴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복소수 z를 정의 내리고 복소수 z를 그 각각의 값에 a하고 b의 값에 따라서 분류를 해봤어요. 이런 내용이 영상을 보면 있었을 거라고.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1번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1번 문제. 다음 보기 중에서 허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I가 들어있으면 무조건 이제 허수가 될 건데 i가 사라지는 식이 아니라면 루트 8 플러스 i는 그러면 허수겠죠. 일반적인 복소수의 형태. 마이너스 3i 얘도 뭐예요? 허수죠. 마이너스 11은 실수고요. 루트 5i 허수죠.
2i-7 허수고요. 3-파이는 무리수라고 하니까 실수죠. 얘는 1- 루트 19도 무리수니까 실수고요. 파이 i 그러면 i랑 결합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얘도 허수다. 그래서 허수는 몇 개니? 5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안 어렵죠? 예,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거기 2번도 나오고 3번도 나오고 4번도 나오는데 3번이 정답률이 제일 낮은 관계로 3번을 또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복소수 A 플러스 BI에 대하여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먼저 실수 부분은 A고 허수 부분은 BI가 아니라 뭐라고 얘기했죠? I를 뗀 실수 B를 얘기해줘야지 허수 부분이라고 그랬어요. 틀린 이유가 뭐라고요? 허수 부분 물어보면 I를 빼고 얘기하는 건데 I까지 넣어서 얘기했기 때문에 틀린 거라고요. 이해됩니까? 요거 많이 함정에 빠집니다. 자, 그래서 기역 틀렸고. 니은 볼까요? 얘가 허수라면 A는 0이다. 허수이려면은 B가 0이 아니면 되는 거지 A가 0인 거랑은 상관없어요. 만약에 A는 0인데 B도 0이면 실수 0이 되는 거잖아요. 허수려면은 I가 살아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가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 B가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있어야지 허수인 거죠. 그래서 니은도 틀렸어요. 디귿 봅시다. 실수면은 B가 0이다. 맞는 얘기죠. B가 0이면 실수예요. 자, 리을이요. 켤레 복소수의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BI다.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떤 복소수는 항상 A 플러스 BI라는 애가 기본 꼴인데 자신의 짝꿍인 복소수를 뭐라고 부른다? 켤레 복소수라고 부르고 기호로는 Z 위에 바를 붙여서 나타낸다라고 영상에 설명된 거 봤죠? 그러면 얘는 정의가 뭐니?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놓은 복소수를 Z의 켤레 복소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죠? 예를 들어 볼게요. Z라는 애가 2 플러스 3i잖아요. 그러면 Z의 켤레 복소수는 다 같이 뭐라고요? 2 마이너스 3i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요. 그러면 켤레 복소수의 허수 부분은 뭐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거예요? 마이너스 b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면 올바른 것의 개수는 디귿 한 개밖에 없는 거죠. 개수를 써라 그러면 한 개가 답이 되겠다. 이해됩니까? 네. 자, 다음으로 또 넘어가 봅시다. 자, 복소수의 사칙연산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자, 영상을 우리가 다 보고 왔으니까 또 하는 얘기인데 Z1이 A 플러스 BI고 Z2가 C 플러스 DI면 Z1하고 Z2를 더해라 그러면은 실수 부분끼리 더하고 허수 부분끼리 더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C 더하기 B 플러스 D의 I로 묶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뺄셈은요.
그대로 허수 부분끼리 빼는데 부호만 마이너스로 바뀌어주면 되겠죠. 아이고, 잘못 말했죠? 요게 a-c 더하기 b-di로 바뀌면 얘가 z1-z2가 되겠죠. 맞습니까? 실수 부분끼리 빼고 허수 부분끼리 빼서 더해준 거예요. 이번엔 z1하고 z2를 곱해볼까요? 그러면 그대로 분배 법칙이라는 걸 적용합니다. C 플러스 di요. 이거 분배 법칙 적용할 때 우리가 아까 다시 위로 올라가서 허수 단위 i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했었는데 맞죠? 어디 갔죠? 네, 여기요. X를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는 x를 찾아보니까 제곱근에 두 개가 나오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거든요. 그 중에 양수인 녀석을 i라고 그랬어요. 정민아? 이게 양수인 걸 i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 i가 x였던 거니까 요걸 여기다가 샥 집어넣으면 어떤 공식이 나와요? 허수 단위 i를, 즉 루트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아주 중요한 성질이 하나 나오는 거죠. 요거 체크해 놓으시고요. 자, 그러니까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를 활용을 해서 곱셈을 할 수 있는데 보세요. 자, 어떻게 합니까? 분배 법칙. A하고 C 곱하고 A하고 DI, BI하고 C, BI하고 DI를 곱하면 앞에서부터 AC 더하기 AD의 I 더하기 BC의 I 더하기 BD의 I 제곱이 생겨요. 그죠? 근데 조금 전에 I 제곱 뭐랑 같다라고 그랬어요? 아, 마이너스 1이 되면서 결국 i가 두 번 곱해지면 실수가 되는 거구나. 그럼 이 녀석을 이제 이렇게 정리해 놓고 전개한 다음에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깨끗하게 정리해주면 AC-BD까지가 실수 부분이고요. 허수 부분은 AD 더하기 BC. 요게 허수 부분이 돼서 곱셈이 완성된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나눗셈은요. Z1 나누기 Z2 어떻게 하죠? C 플러스 DI분의 A 플러스 BI인데 복소수의 나눗셈이라는 얘기는 별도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뭐를 대신 나눗셈으로 부른다, 이해한다라고 그랬어요? 분모의 실수화를 복소수의 나눗셈으로 이해하면 된다라고 영상에 그렇게 설명했어요. 제대로 본 거 맞아요? 자, 그러면 복소수를 실수화하기 위해서 C 플러스 DI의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반대로 바꾼 C 마이너스 DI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분모는요, 뭐가 생기죠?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C제곱 마이너스 DI의 제곱이 생기죠? 얘들아, DI를 제곱하면 뭐가 돼요? D제곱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D제곱이 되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만나서 플러스가 되겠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요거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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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쓸 수 있는데 결국 얘는 뭐가 된다고요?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되는 거죠? 분자는 전개하니까 뭐가 되고요?
AC에다가 또 실수 부분이 BI하고 마이너스 DI를 곱하면은 뭐가 나와요? 플러스 BD 나오죠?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뭐가 생겨요? AC하고 마이너스 BD에 I가 이렇게 생기겠죠. 그래서 분모는 여기 오고 분자는 그대로 따라가면 복소수의 나눗셈이 완성된 거예요. 자, 다 같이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복소수의 나눗셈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분수식에 있어서 분모의 실수화를 뭐라고 한다? 복소수의 나눗셈이라고 한다라는 거 알아둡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요, 이제 정리한 거를 뭐야, 이거 뭐 잘못 계산했나? 플러스 BC 이거 잘못 썼네. 플러스 BC 마이너스 AD였네요. 플러스 BC에 마이너스 ADI. 자, 이렇게 고쳐 놓으시고요. 자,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5번이요. 자, 5번하고 6번하고 지금 7번하고 8번 네 문제가 있는데 누가 정답률이 제일 낮아요? 7번이 정답률이 제일 낮네요. 그럼 선생님이 대표로 7번을 풀어볼게요. 자, 1 플러스 i의 z가 2 마이너스 i래요. 이거를 만족시키는 복소수 z의 실수 부분을 a라고 하고 허수 부분을 b라고 한대요. 그러면 복소수 z를 찾기 위해서 양변을 1 플러스 i로 나눠주면 되죠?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을 무슨 화 하면 되겠다? 실수화 하면 되겠다. 실수화하는 방법은 분모의 켤레 복소수인 1-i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주는 방법이 실수화라고 알려줬어요. 자, 그렇게 되면 분모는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하니까 2만 남고요. 분자는 전개하면 실수 부분이 자, 일단 2가 하나 나오고 마이너스 i와 마이너스 i를 곱하니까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이 생겨서 실수 부분이 정민아 완성되죠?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2하고 마이너스 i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i하고 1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i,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몇 i? 3i. 그래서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3i라고 이렇게 분리해서 쓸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게 복소수 z라고 했을 때 복소수 z의 실수 부분을 문제에서 a라고 두고 허수 부분을 b라고 두라니까 a는 2분의 1이고 b는 마이너스 2분의 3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마무리 계산 4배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하면 된대요. 그럼 4배의 2분의 1 제곱하면 4분의 1, 2분의 3 제곱하면 4분의 9가 되면서 정리해주면 10이 정답이 되겠다.
알겠습니까? 자, 좋아요. 자, 거기까지가 이제 복소수의 사칙 연산까지 우리가 알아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복소수의 값이 주어졌을 때 식의 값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나오는데 사칙 연산에 뭐 아류작 정도 되는 내용이라 여러분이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은 8번까지라고 해 두시고 내가 안 풀어준 문제를 노트에다 풀어 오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네. 다음 시간에 9번서부터 풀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숙제는 뭐냐? 나가시면 저기 앞에 오늘 숙제가 기다리고 있는데 선생님이 다항식 프린트는 전체적으로 여러 번 복습을 더 해야 된다라고 그랬죠? 다항식 샵 3번 프린트가 기다리고 있어요. 홀수번을 주말에 풀어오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배운 내용을 오늘 충분히 복습을 해오는 게 숙제예요. 그리고 복소수 하나 더. 복소수 영상 한 번 봐가지고 자기 게 될까요? 다음 주에 월요일 날 오면 선생님이 복소수 영상에 대해서 꼬치꼬치 사람 이름 불러가면서 또 물어볼 거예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제대로 준비해 오세요. 네.